안녕하세요. 낚시여조사 가수 이연숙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좌대 낚시 왔어요. 그래서 선선해서 많이 잡도록 할게요, 여러분.
잘 있었어. 아유, 잘 있었어. 아유, 보고 싶었는데. 잘 있었죠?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강어다, 강어. 어머, 강어가 저러고 있어. 강어가 저러고 있냐? 히트. 네, 첫 번째 히트했습니다.
물고기 빼는 게
두 번째 방류 들어갔는데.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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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크다, 크다. 우와, 뻥! <laughs> 아, 예, 저 경력이 오래된 사람이라 채널 유튜브 방송 나왔어요?
네, 그러니까요.
네. 여러분, 두 번째 큰 거 나왔습니다. 큰 거. 여러분, <laughs> 45cm 정도 되는 큰 우럭 나왔어요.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. 꼴등이만 껴. 그냥 벌랑 꼴등이만. 다른 거 끼지 말고. 히트! 히트! 제가 잡았죠, 여러분. <laughs> 또 계속 잡아보도록 할게요. 아유, 바늘에 깊이 생겼어요. 얼른 빼고 다시 넣어보도록 할게요.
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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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잡았죠, 여러분.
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계속 잘 잡고 있죠. 아, 몇 마리 잡을지 무지 기대되는데요. 많이 잡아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
<laughs> 한눈 팔면 안 돼요, 낚시는. 한눈 팔 때 입질 오잖아요. 공략해보고 가봐야 되겠다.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고기가 있다면 바로 입질이 올 텐데. 그물이 저쪽으로 떴어. 아, 입질하죠, 여러분. 히트! 히트! 잡았죠?
제 말이 맞죠? 고기가 있으면 분명 입질한다는 말. <laughs> 잡았죠, 여러분. 아싸라비야.
여러분, 제가 <laughs> 낚시 도중에 배고파갖고 회 떠달라 해서 회 먹고 있어요. 확실히 바다 위에서 먹으니까 아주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 오늘 여기 조사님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사모지까지 개방하는 거 저 처음 봤어요. 여기 왔어도. 사모지까지 다 개방하고. 횟집에 사는, 좌대 사는 이쁜 양이에요. 이쁜 양이. 좌대, 바다 좌대 사는. 이름이 뭐야? 아, 이뻐. 아, 이뻐. 바구니에 지가 들어가서 앉아있네요, 이렇게. 아, 이쁘네. 귀찮겠다. 그지? 한 사람이 만져서.
아, 줘.
들어가. 방류했는데. 히트! 여러분 히트했습니다. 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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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도 큰 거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지렁이 빼고 꼴등이만 쓰든가 지렁이만 쓰든가 해요. 둘 중에.
야, 아이스박스 넣어야 돼.
그렇죠? 입질 왔어요, 여러분. 들어가, 들어가. 하다만 입질. 너무 잘 물어봐.
야,
그렇죠? 입질 왔어요, 여러분. 들어가, 들어가. 하다만 입질.
아, 여러분, 밥 먹고 나서 입질이 없어서 이게 마지막 캐스팅이에요. 여기서 안 잡히면 이제 철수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이제 수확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, 제가 오늘 수확을, 아니, 여기 촬영해야 되니까 내려놔봐요, 잠깐.
여기 진짜 많이
사진 한번 찍자고요.
네, 여러분, 제가 잡을 거 오늘 수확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
하나냐?
하나, 하나.
하나요?
하나도 같이 가게. 어? 아줌마들 같이 가자.
하나구나.
이름표 아니야, 저게?
하나라고.
하나구나.
인식한가 봐.
아니, 저 사장님이 내가 어디 갈 때, 지방 갈 때 한 2, 3일 봐준다 가지고 데려가지고 옷 사입히고.
<laughs>
아, 그런 거야?
예.
하나야. 아이고, 이쁘네, 하나.
데리고 자고.
너도 잡아간다.